테리, 만져도 돼? 더운데 잠 잘 자나 요새?
아, 그거 끓였어? 깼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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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 그거 가지고 가는 거야.
테리는 뭘 좋아해?
닭가슴 넣고 양념해서.
응?
밑에다가 멸치 몇 마리 넣고, 그러놓으면 그 액젓 있잖아.
응.
액젓을 넣어.
아유,
이거 엄청 많은 양인데?
응, 많아. 근데 어, 고모는 그 두 번씩 해 먹어.
테리가 산책 갔다 오더만 힘들었구나.
우리도 두 번 해.
응?
공기 좋은데.
힘들었어. 산책 갔다 오더만. 아이고, 부드럽다, 살. 부드러워. 응? 얼마나 부드러운지 몰라. 시원하지? 테리, 지금 오빠하고 사진 찍은 거 보여?
없어.
응? 어때?
야, 이거는 맨날, 뭐, 맨날 없단 소리나 해.
난 나중에 먹을래.
내가 누군지 알지?
반찬이 없단 소리.
응?
우리 아들하고 똑같은 거네. 뭐 고기 없다고.
고기 없잖아.
고기, 고기 있잖아.
내가 누군지 알아? 공.
그,
아니야, 나중에 먹을래.
공.
고기 있어.
테리야? 공 주워와, 공.
복수고기를.
나중에 먹을래.
자. 어우, 깜짝이야. 살살 해야지.
여기 앉아.
테리야. 어때? 테리 보여?
저희들은 맨날 뭐라고 뭐, 영금이 반찬 없다는 소리 안 해.
보여?
저 위 의자 하나 없어?
더운데 어떻게 지냈어?
저기 의자?
나 안 먹어.
한강에 가서 좀 놀지 그랬어. 한강에 가서.
나 얻어받아야 돼.
어때? 공 물어. 자. 내 공 안 물어? 어. <gasps> 깜짝이야. 살살 물어야 깜짝 놀랐다, 야. 살살 물어야지. 영국의 윌리엄스 집안에서 와가지고 고향에 가야 할 텐데. 고향에 갈 때 나도 좀 데려가. 나도 비행기 한번 타보게. 응? 알았지?
자라.
테리 저녁 안 먹냐? 테리야?
우리 안 먹어.
공, 어이구, 깜짝이야. 이렇게. 아이고, 공을 그렇게 세게, 갑자기.
없어. 어디가?
아있다. 잘했어요. 우리나라가 팔 일오 해방을 맞이해서 바로 우리나라 국민들이 에, 정권을 잡았으면 모르는데 한 달 후에 미 군정이 들어오죠. 미국 군사 정부가 들어옵니다. 미 군정이 들어와 가지고 미국의 뭐 소위, 중위, 대위 젊은 양반들이 말이야, 장관 다 요직에, 요직에 에, 자리를 하나씩 잡아가지고 우리나라 실정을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왜정 때, 일제 때 그 친일파 애들이라고 그러죠. 그분들의 관료들을 다시 쓰는 거예요. 다시 재탕하는 거야. 예? 새로운 사람들을 써야 되는데 일제의 잔재에 붙어서 빌어먹을 그 양반들을 다시 또 채용하는 겁니다. 그게 문제예요. 그래서 친일 청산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북한은 어, 토지 개혁을 했습니다. 일정보 이상 갖고 있는 분들을 다 뺏어가지고 농민들한테, 그 인민들한테 삼천 평씩, 삼천 평이면 열다섯 마지기죠. 열다섯 마지기를 무상 분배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친일 청산도 못했죠. 토지 분배도 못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미군정이 들어와가지고 한 달 후에 팔월 십오일 구월 초에 한 달 후에 미군정이 들어와가지고 미군정이 이 양반들이, 젊은 양반들이 다 장차관을 차지하면서 거기에 쓰는 공무원들을 일제 때 빌붙은 놈들, 일제 잔재들을 다시 사용했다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친일 청산을 하지 못했다는 문제가 있고요.
세계에서 유일하게 대한민국과 북한이 휴전선이 있죠. 단일 민족인데도 통일을 못하고 있어요. 세계에서 유일하게 우리나라만 통일을 못하고 있습니다. 아, 빨리 통일이 돼야 할 텐데요. 여기에는 또 강대국이 뒤에 있기 때문에 우리 또 자치적으로 어떻게 할 수도 없는 문제입니다. 음, 북한에는 중국과 러시아가 있는 것이고, 우리나라 뒤에는 미국과 일본이 또 있어가지고 여러 강대국들의 그 이익에 맞춰서 우리가 움직여야 할 아주 골치 아픈 위치요. 당당하게 독립된 국가가 못 되고, 에, 집안에서도 뭐 아버지와 아들이 통일을 못하고, 딸들과 어머니가 통일을 못하고, 집안에서도 통일을 못하고 아주 실타래처럼 얽혀서 사는 집안도 많습니다. 또 뭐 가족 간에, 형제 간에 돈독한 우애를 자랑한 집안도 있지만, 뭐 상속 문제로 뭐 너무 잘 살고 너무 못 살고 그런 괴리에서 오는 형제 자매, 자매 간은 보이지 않는, 아, 통일이 안 된 가족이 많습니다. 예, 그런 통일도 돼야 되고, 또 연인 간에도 통일이 돼야 됩니다. 집안에 너무 격차가 심해서 어, 상견례를 하지도 못하는 사람도 있죠. 음, 옛날에는 뭐 도망가서 둘이 살았는데 지금은 뭐 내비게이션이 있어가지고 도망가지도 못합니다. 다 찾아내요. 아, 아무튼 진정한 음, 통일이 하루빨리 다 이룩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에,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더운 날씨인데요. 아, 어, 다음 주부터는 야간 경마가 금요일하고 토요일만 있습니다. 일요일은 야간 경마가 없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에, 그래도 늦더위가 지금 마지막 지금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아, 또 코로나도 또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코로나 한번 걸리면 아주 그냥 사지가 쑤시고 굉장히 괴롭답니다. 꼭 면역력을 높여야 됩니다. 면역, 면역력. 면역력을 높여서 어떠한 병균이 들어와도 이겨낼 수 있는 철벽 면역력을 자랑해야 됩니다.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 자연식품을 많이 섭취하고 규칙적인 생활과 술, 담배를 멀리하고 또 규칙적인 생활 운동을 해야 되고요. 아, 여러 가지 뭐 기본 수칙을 잘 지키면 면역력이 높아진답니다. 우리 가을이 곧 다가오고 있습니다. 가을맞이에 잘 준비해서 올 가을은 아주 풍성한 가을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럭키 럭키 럭키. 경마장에서는 이공사공만의 롤라운지를 만들었는데요. 젊은이들이 좀 더 많이 오라고, 좀 더 많이 와서 좀 투자 좀 하시라고 지금 기존에 있는 롤라운지를 그 배로 지금 늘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이제 아주 크고 쾌적한 장소에서 이공사공만의 롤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공사공만의 롤라운지는 누가 이용하냐? 칠십오 년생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칠십오 년생 분들이 만 사십구 세라고 하죠. 우리나라 나이는 오십 세인데 만 사십구 세, 칠십오 년 주민등록을 보여주면 무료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그 칠십오 년생까지 아, 끌어들이기 위해서 많은, 아, 시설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롤라운지를 칠십사 년부터는 이용을 못 하는데요. 아, 기존에 있던 공간을 배로 넓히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운영한다고 합니다.